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산친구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로 접어드는 계절인데요. 가을하면 단풍과 억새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산에서 억새 산행으로 유명한 5산을 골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그동안의 기록과 이번 사전 답사물을 결합하여 영상을 완성했습니다. 전국 억새 산행지 추천 5산 첫 번째로 소개하는 산은 경남 창녕의 화왕산입니다. 화왕산은 해발 756m로 봄이면 진달래, 가을이면 십리 억새밭이 펼쳐지고 임진왜란 당시 군사 요충지였던 화왕산성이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700m를 걸어가면 신라때 창건한 도송암이 나옵니다. 화왕산 개념도입니다. 파란 화살표로 이동했습니다. 도송암 오른쪽으로 나있는 3등산로로 올라갑니다. 산행길 초반 멋진 소나무가 줄서 있습니다. 등산로가 생각보다 험합니다. 45분 올라가니 삼거리가 나옵니다. 삼거리에서 좌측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전망은 생각보다 좋지 않네요. 삼거리로 돌아와서 잠시 가니 화왕산성 안내판이 나옵니다. 화왕산 정상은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정상은 멋지고 전망이 좋습니다. 정상을 출발 동문 쪽으로 갑니다. 20분 걸어 이정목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잠시 내려가면 동문이 나옵니다. 동문에서 서문으로 갑니다. 거리는 400m인데 화왕산 억새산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황홀한 억새밭이 파란 하늘과 어울려 절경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억새의 향연을 즐기면서 가다 보니 서문이 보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군사적 요충지였던 화왕산성 서문입니다. 여기서 억새산행을 마치고 서문으로 나가 이 등산로로 하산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명성산은 해발 924m로 경기도 포천과 강원도 철원의 경계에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 산은 산도 아름답지만 산밑의 산정호수가 유명하지요. 그리고 가을이 되면 단풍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산중턱에 억새군락이 있어 많은 등산인들을 유혹하고 있어요.
명성산 억새 개념도인데요. 명성산 억새를 보려면 약 3.7km 1시간 30분 정도 산행을 해야 합니다. 산정호수 주차장에 도착해서 주차를 하고 앞으로 나와 좌측으로 가고요. 70m 정도를 걸어가면 다시 우측 골목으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보시다시피 단풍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폭포가 등룡폭포입니다. 명성산 억새 군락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억새밭의 넓이가 5만 평이라고 하지요. 이 명성산 억새밭은 전국의 5대 억새 명산에 들어가고요. 매년 10월 초면 억새 축제가 벌어집니다. 산책로가 되어 있어 정자가 있는 꼭대기까지 돌아보고 하산할 수도 있고요. 명성산 정상까지 산행을 계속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정상석이 있는 정자에서 좌측 산정호수로 하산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하는 억새명산은 강원도 정선의 민둥산입니다. 민둥산은 강원도 정선군 남면과 화암면에 있는 해발 1119m의 육산으로 산이 7부 능선위로 광활한 억새밭이 형성되어 있어 가을이면 전국의 산꾼들을 유혹하는 산입니다. 민둥산도 매년 10월 초면 억새 축제가 벌어져 전국에서 많은 인파가 몰립니다. 오늘 산행 코스의 개념도입니다. 가장 많이 찾는 증산초교 출발 개념도입니다. 화암약수에서 1.4km를 더 가면 나오는 구슬동 들머리를 출발합니다. 계속 직진하다가 마지막 민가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380m를 더 직진해서 사거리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다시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벤치에서 우로 갑니다. 이제 뚜렷한 등산로와 임도를 1시간 5분 정도 따르면 드디어 억새군락이 시작됩니다. 왼쪽으로 민둥산 정상이 보입니다. 10월 초 민둥산의 억새밭은 절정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망데크에서 억새와 정상을 보고 갑니다.
정상이 잘 보입니다. 자, 이제 정상이 멀지 않았고요. 억새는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행 시작 2시간 45분 만에 민둥산 정상에 오릅니다. 억새도 좋지만 전망도 아주 좋은 민둥산 정상입니다. 증산초교로 하산합니다. 전방에 철쭉명산인 두위봉이 잘 보입니다. 증산초등학교로 하산하니 억새 축제장이 섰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하는 억새 명산은 영남알프스 신불산입니다. 신불산은 울산광역시와 양산시 경계에 솟은 영남알프스의 핵심 구봉 중 한 봉우리인데 사시사철 아름답지만 특히 가을철의 억새는 신불산 영남알프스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신불산 산행 개념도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리고 달리니 신불산이 보입니다. 배내골 나들목을 통과 신불산 휴양림에 도착합니다. 신불산 휴양림 주차장에서 잠시 가면 나오는 산행 안내도에서 우측 계단길로 올라갑니다. 산길은 처음 오르막 경사이지만 이내 평탄한 길로 바뀌고 내내 이어집니다. 계단길 입구를 올라 1시간 30분 정도 오르면 신불재의 억새밭이 펼쳐집니다. 신불재에서 잠시 억새밭을 둘러봅니다.
전망 데크를 좀 만들어 놨습니다. 신불재.
신불재를 출발합니다. 바람이 불어 날씨가 쌀쌀합니다. 20분 정도 오르면 신불산 정상이 나옵니다. 신불산 정상에서 가지 운문산에 이어 천왕산과 재약산도 잘 보입니다. 간월재로 내려갑니다. 전망이 기가 막히고 간월재가 보입니다. 간월재 일대의 억새밭이 장관입니다. 간월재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간월재 일대의 억새군락은 가을 억새 산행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파란 하늘과 어울려 하늘 억새길이라고 합니다. 간월재 휴게소 앞에서 좌측으로 임도를 따라가면서 억새와 이별합니다. 주차장으로 하산길에 비경의 파래석 폭포를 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하는 오서산은 충남 홍성과 보령의 경계에 솟은 산으로 까마귀와 까치가 많아 붙여진 이름입니다. 정상에 오르면 서해바다가 막힘없이 보여 서해의 등대산으로 불리는데 주능선 2km의 억새 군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성현주차장에 주차하고 정자 옆으로 나 있는 도로를 따릅니다. 산행 개념도입니다. 파란 화살표로 이동했습니다.
마을 도로를 따라 500m 가면 이정목 삼거리가 나오고 왼쪽으로 도로를 따릅니다. 도로를 따라 10분 가면 다시 삼거리가 나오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잠시 가면 보이는 왼쪽 계단으로 오르는데 산길이 경사가 심해 힘이 많이 드니 천천히 산행해야 합니다. 힘들게 돌탑이 있는 시루봉을 지나 계속 오르면 정상의 능선이 보입니다. 서해바다가 보입니다. 억새밭이 시작되고 정상이 멀지 않았습니다. 오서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정상을 출발합니다. 일단 전망데크로 갑니다. 정상을 뒤돌아봅니다. 전에 정자가 있던 곳으로 갑니다. 오서산 억새가 옛날같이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 부근이 포토존입니다. 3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전망데크로 갔다 다시 여기로 와서 하산할 예정입니다. 옛날 오소정을 헐고 전망데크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계속 전진해서 돌탑으로 가 전망데크를 뒤돌아봅니다. 다시 3등산로 입구로 와서 우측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잠시 내려가면 샘터가 나오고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샘터에서 뚜렷한 산길로 35분 내려가면 시멘트 도로와 만나고 왼쪽으로 갑니다. 4시간 전에 지났던 삼거리에 복귀하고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마지막 번외로 세 곳을 더 소개합니다. 천관산은 전국의 억새 5대 명산인데 이번에 소개를 못했습니다. 억새뿐만 아니라 산 자체가 멋있는 산입니다. 서울 시내에서 손쉽게 억새를 볼 수 있는 상암동 하늘공원입니다. 그리고 제주도의 산굼부리입니다. 제주시 조천읍에 있는 해발 434m의 오름인데 이곳의 억새도 아주 볼만합니다.